육십오 세 노인을 위한 비과세 종합저축 가입 자격이요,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부터 확 바뀝니다. 올해까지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조건 없이 누구나 가입할 수가 있지만 내년부터는요, 기초연금 수급자만 신규 가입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가입하면 기존 조건으로 평생 비과세 혜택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요, 지금 당장 은행이나 또는 증권사에 가서 가입해둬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장기 투자로 높은 수익을 원하신다면 은행보다는 증권사에 가셔서 펀드라든가 ETF 이런 상품에 투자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입 한도가 있는데요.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이고요. 만기까지 이자나 배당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전혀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아주 절세 효과가 굉장히 커서 좋습니다.